범인들을 단숨에 때려잡는 오늘의 주인공, 경찰 조이입니다. 상남자 조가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었죠. 바로 엄마입니다. 언제나 아기 같은 조를 보기 위해 엄마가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엄마와 함께 집으로 가던 도중 사건 현장에 들리게 되죠. 위태롭게 서 있는 사람을 말리기 위해 직접 올라가는 조. 엄마와의 갈등 때문에 투신을 하려고 서 있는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조의 엄마가 끼어들기 시작했고 다행히 조의 엄마가 끼어든 덕분에 사건은 쉽게 마무리됐죠 엄마의 참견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집안 상태 점검은 물론 새벽에 청소기 돌리기까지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경찰인 조의 총을 락스에 담궈 세척까지 하는 엄마. 한 알, 한알 구석구석 깨끗이 닦아줍니다. 칭찬받을 생각에 기분이 좋은 엄마. 하지만 잔소리만 듣고 말았죠. 조가 경찰서로 출근을 한 사이 엄마는 무언가를 준비합니다. 총을 망가뜨린 엄마가 아들을 위해 총을 구매하려는 것이었죠. 하지만 2주 뒤에 받을 수 있다는 걸 몰랐던 엄마. 엄마를 지켜보던 한 남자가 은밀한 제안을 합니다. 바로 훔친 총을 판매하는 것이었 죠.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보던 남자들은 바로 총의 주인 총만 안 들었지 완전 강도 수준인 엄마가 총을 구매하는데 성공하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는데 이때 끔찍한 사건을 목격하죠. 총 판매자들이 총에 맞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엄마가 조가 있는 경찰서에 찾아왔죠. 목격자 신분으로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조는 엄마를 얼른 내보내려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한 달을 같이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다음 날 엄마가 야심차게 준비한 선물을 꺼내들죠. Okay. 너무나 해맑은 엄마의 표정, Jesus. 하지만 불법으로 구매한 총을 본 조는 화만 잔뜩 내고 말았죠. Was... 몇 시간 후, 경찰서에서 목격자 진술을 하는 엄마 하지만 기억을 잘 못했죠 잠시 쉬는 동안 아들의 연애 사업도 참견해 보기로 합니다 꽃한 송이조차 선물 안 했다는 말에 조에게 잔소리를 퍼붓죠 사실 엄마는 조의 승진을 위해 일부러 목격 진술을 안했습니다. 조는 엄마의 진술을 토대로 한 집에 찾아갔죠. 그런데 이때 총을 마구 쏴댔던 범인들이 있었습니다. 아들의 승진을 위해 화끈한 운전 실력도 보여줍니다 물론 잡지는 못했지만 중요한 단서는 얻어냈죠 바로 어느 회사의 무기 보관 창고가 불이 타는 바람에 보험금을 타냈다는 정보였습니다 해당 회사에 찾아가 추궁하기 시작하는데 막무가내로 들어와 참견하는 엄마 그렇게 화재가 발생했다는 창고의 키를 받아 현장으로 향하게 되고 나쁜 놈들은 조와 엄마를 없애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사고 현장에 도착했는데 이번엔 엄마가 참견 못하게 차 안에 가둬두게 되죠. 조는 현장 조사를 시작했고 이때 엄마는 가만히 있을 리가 없었죠. This is 부마우스키, mom? 무전을 통해 차를 빠져나갈 방법을 알아냈고 조가 있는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때 나쁜 놈들이 건물을 부수기 시작했죠. 이때 총알이 다 떨어진 조를 위해 엄마가 나섰습니다. 그런데 일도 무섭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다행히도 이번엔 잡았죠. 경찰서로 데려왔는데 그웬니 갑자기 키스를 날립니다. 조가 선물한 꽃인 줄 알고 키스했던 것이죠. 엄마 때문에 자꾸 꼬이기만 하던 조는 규칙을 만들기로 합니다. 연애, 청소, 속옷 등등 금지 사항을 만들었죠. 화가 잔뜩 난 엄마도 한마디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조는 경찰서에 가서 생각에 빠지는데, 이때 그웬이 들어오고 엄마가 한 말을 그대로 써먹어봅니다. And you wish you just you. 이 말에 감동 먹은 그웬 밤새 시간을 보내고 집에 돌아온 조. 그런데, o e t be o y o u a 상처받은 엄마가 뉴욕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떠나는 엄마를 붙잡는 조. 자신의 말이 맞았다는 말에 기분이 풀렸죠. 그렇게 다시 집으로 돌아왔는데, 문이 열려 있습니다. 수색을 하고 있는데, 엄마가 때려잡았고, 이 남자는 엄마에게 총을 팔았던 남자였죠. 이 남자로부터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고, 곧바로 범인을 잡으러 출발합니다. 이번엔 엄마를 수갑으로 묶어두고 말이죠. 하지만 엄마를 말릴 수는 없었습니다. 남의 차까지 훔치고 아들에게 달려가는 엄마 악당들은 불에 탔다고 거짓말한 무기들을 비행기에 싣고 있었고 도착한 엄마는 잡혀버리고 말았죠 강제로 끌려가는 엄마를 구하기 위해 조가 출동합니다 타이어를 터뜨렸지만 소용이 없었고 프로펠러를 부숴버리고 말았죠. 다행히도 멈춰버린 비행기. 하지만 조는 방심한 사이 잡혀버리게 되었고 이때 조에게 총을 겨누는 악당 이 틈을 타 뒤통수를 노리는 엄마 결국 악당도 잡고 아들도 구한 엄마가 되었죠 시간이 지나 뉴욕으로 돌아가기 위해 공항을 찾은 엄마와 조 이때 엄마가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이렇게 끝나지 않을 아들에 대한 사랑으로 마무리됩니다. 감사합니다.